먹어보니까 합차공식 보이지? 쪼개서 집어넣어야 된다고 아무나 모든 식은. 응? 얘는 뭐야? XY. 그럼 XY, 야, 얘하고 얘를 곱하는데 얘 무슨 공식 써야 돼?
4,
합차 공식으로 전개해야 돼. 숫자 갖고 가운데 보면 다르잖아. 앞에 건 앞에 거. 3, 3은 9에다 루트 2, 루트는 2지.
2,
2, 9 빼기 4, 4, 16.
18, 16,
몇 나와?
2,
얘 2. 응? 그 다음 얘는 얘하고 얘 더하고 얘하고 얘를 빼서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버리라고. 그렇죠? 인수분해가 된 식이고. 이 새끼 봐봐. 이거 알아볼 수 있겠냐? 루트 3이 대강 몇쯤 되니?
6,
루트 3이 대강 몇쯤 돼? 이 녀석 봐라. 자, 봐봐. 루트 3, 얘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간다고 해봐. 얘 다 루트 씌워봐. 이 루트 씌워봐. 다 배우네, 다 아주 아예. 총정리 잘 되지?
네,
얘가 몇이냐? 1이지? 벗겨져? 벗겨져? 이 새끼 벗겨지지? 몇이야?
2,
그럼 이 새끼는 어디에 있어? 1과 2 사이에 있는 거야. 대강 1점 뭐뭐뭐. 이 새끼들은. 얘 벗겨져? 얘 안 벗겨지지? 안 벗겨지지? 안 벗겨지지? 이 새끼가 몇이야?
3,
그럼 이 새끼들은 다 뭐 2하고 몇 사이에 있는 거야?
3, 4,
2점 뭐뭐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대강 수치를 알아보는 거지. 그럼 앞뒤 제곱수를 생각하면 되겠지. 예를 들어서 루트 17이 대강 몇쯤 돼? 그러면 루트 17의 앞에 제곱수가 뭐예요? 루트 4, 4, 16보다는 4, 4, 16보다는 크고, 루트 몇보다는 25보다는 작은 다음에 얘 4하고 5 사이에 있는 거예요.
20,
대강 얘는 5. 아니 4. 뭐뭐뭐 이렇게. 그러면 정수는 4지.
네,
아이씨, 진짜 저 한 마리를 저걸 잡을 몰라. 나 환장하겠네 저거. 저걸 잡아 죽여야겠는데. 루트 3은 대강 몇쯤 될까?
1,
1점 뭐뭐뭐. 루트 4보단 작으니까. 어? 정수는 몇이야? 1점 뭐뭐뭐지. 그럼 정수는 몇이야? 1이지. 정수는 1이지? 그럼 소수는 어떻게 돼? 주어진 수 전체 값에서, 어?
정수,
정수를 뺀 게 이게 소수라고. 이게 무슨 값이 돼? X값, 소수 X. 만약 2점 뭐뭐뭐면, 응? 얘 루트 7이 뭐냐 물어보면 2점 뭐뭐뭐지. 응? 정수는 몇이야? 2점 뭐뭐뭐니까.
2,
2. 소수는 루트 7에서 몇을 빼면 돼?
1,
2를 빼면 이게 소수 부분. 이게 소수 부분 X라고. 근데 얘를 하기 전에, 넣기 전에 얘는 뭐야? 똑같은 부분이 있지, 이렇게. 얘를 뭘로 치환하고?
A,
그럼 불러봐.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지. 근데 이 식 딱 봐야 돼. 무슨 식이야?
완전,
이거 완전 제곱식 무조건 봐야 돼. 알았어? 눈에 팍팍 들어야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뭐야? A 마이너스 3에 그럼 a가 뭐였지? x 플러스, 그럼 x 플러스 4에서 빼기 3이지. 그럼 얘는 몇이냐? x 플러스 1이지. 제곱. 그럼 x가 얘지. 여기다 집어 이제 넣는 거지. 루트 3 빼기 1이지. 더하기 1. 이거 해보라고 제곱. 이 똥 내 똥 없어지지. 루트 3 해봐야 제곱이지. 그래서 몇 나오는 거야? 3 이렇게. 응? 이 총 막 나가되는 거야. 다시. 다 해야 것들이야. 얘 봐봐. 오, 이거 뭐야? 아, 딱 봐도 이거 무슨 공식 같냐? 그렇지. 두 개가 합쳐공식이야. 그럼 불러봐. 뭐 x 마이너스 몇 y?
5,
x 플러스 몇 y? 5y. 얘가 몇이야?
5,
근데 이 새끼가 몇으로 나왔어? 얘가.
14.
얘가 14야. 약분시키지? 그럼 x 마이너스 5y는 몇이야? 14로 몇 번 들어가니?
네, 네,
4번. 응? 그럼 얘는 몇이야, 얘는? 이렇게. 알았어요? 이런 게 익숙해지잖아. 얘는 벌써 항이 몇 개짜리 나왔어? 딱 봐도. 4개짜리. 항 4개짜리. 둘둘이냐, 세 단하냐?
셋,
세 단하, 그래. 뭐뭐뭐 하니? X제곱 빼기 2x. 여기 뭐 있어? 응? 빼기 y. 그럼 이 세 개, 이 세 개라고. 이게 무슨 식이야?
완전,
x-1의 제곱 빼기 뭔지 y제곱이지. 그럼 여기서 무슨 공식?
4,
자, 불러봐. x-1
마이너스
y x-1.
플러스
그렇지. 얘가 40. 그럼 얘는 x-y 빼기 1이지. 얘 봐봐. x 플러스 y 빼기 1이지. 근데 x 플러스 y가 몇이야?
9,
이 새끼 9. 9에서 1 빼면 몇이야? 8로 나눠버리지. 5. 40이니까 5. 그럼 x 마이너스 y 빼기 1이 몇이라고?
5,
그럼 이 새끼 또 2지. X 빼기 y는 몇이야? 6.
6.
이 새끼 6이야, 이 새끼 얘는. 인수분해가 돼야 뭔 지랄을 한다고. 모든 수학의 시작은 인수분해야. 굉장히 인수분해 많이 공부해야 돼. 알겠어요? 이게 그냥.